휴식과 마음의 평화를 드리는 산사스토리 이너피스입니다. 신라 화랑들의 수련터 천년고찰 부산 백양산 선암사. 선암사에서 사찰 예절과 삶에 지친 현대인에게 나를 찾아가는 길을 알아봅니다.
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전 은행나무 잎이 참 좋습니다.
예, 지금도 한창이죠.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훌륭하셨습니다.
예, 부산, 전 부산 부교육감 최윤홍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석가모니불을 향해 삼배를 올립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깨너머로 사실 이 절을 배웠는데 그 외에 뭐 이 법당 안에서 제가 지켜야 될 뭐 예의나 예절 이런 게 있으면 알려주시면은 다음엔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출입하실 때는 이제 가운데 문은 정면에 어간문인데 여긴 주지스님만 출입하시고 신도분들은 양쪽 옆으로 들어오셔서 부처님을 향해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향해서 아까 거사님이 하신 것처럼 삼배를 드리고 다 가만히 앉으셔서 스님들하는 염불을 따라하거나 평소에 자기가 수행했던 참선 자세로 앉으시면 되겠고요.
이게 보통 절에 가보면 부처님도 좀 다 다르긴 하시지만은 또 저쪽에 벽화나 이런 그림들도 다 다르더라고요. 그게 어떤 다른 의미가 있는 건지, 저게 어떤 의미로 저 있는 건지.
네, 대웅전은 상단, 중단, 하단이 있습니다. 어, 상단에는 어, 부처님을 모시고, 중단에는 신중단을 모시고, 음. 하단에는 어, 보통 영가단을 모십니다. 그래서 상중, 하로 해가지고,
아, 상중하가 위 아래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상중하가.
예, 이렇게 해가지고 상중하로 지정했습니다.
예. 예. 절에 가보면 대웅전마다 벽화가 있는데 소가 의미하는 어떤 내용이 있는 건지.
불가에 전통적으로 밖에 벽화를 소그림을 열 개 그리는데 그걸 씹으더라고요.
예.
근데 소를 의미하는 것은 소를 찾는다 이 말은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괴로운가, 왜 뜻대로 되지 않는가, 소를 조련시킨다는 뜻인데 이 소가 아직도 고집이 세가지고 황소 고집이라는 말이 있듯이 탱탱하게 코털을 꼈는데도 도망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우리 내면을 힘들게 하고 인생을 괴롭게 하면서 뜻대로 되지 않게 만드는 습관의 힘을 나타냅니다. 계속 앞으로 수행을 정진하게 되면은 소가 하얗게 돼가지고 소가 없어져요.
아, 여기서 황소고집이란 말이 나왔네.
예, 예, 예.
심우도를 보면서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습니다.
예, 스님 보통 절에 가면 종을 치는데 선암사는 몇 시에 종을 보통 칩니까?
네. 아침에 네 시에 칩니다. 네 시에 치는데 스물여덟 번 치고 저녁에는 어, 일곱 시에 예불 합니다. 그래서 일곱, 저녁에는 서른세 번 치고 있습니다.
예.
화랑의 심신을 단련했던 선암사는 깨달음의 도량이라는 견강사에서 신선들이 노는 바위절이란 뜻으로 선암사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보통 절에서 보시던 부처님하고는 좀 다른 모습을 하신 분인데 어떤 분을 모신 겁니까, 이분은?
예, 이제 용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용왕은 민속 신화인데 불교에서 포섭해가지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얼핏 보면은 이게 인자하게 생긴 장비같이, 예, 참.
아, 장비 닮았네요.
<laughs> 그런데 이제 눈은 또 선하게 생겼으니까 용, 용왕인데, 용왕은 절에서는 이제 예, 천룡팔부라 해가지고 불법을 호법선신입니다. 또 어민들이 어, 어부로 나갔다가 바다에서 실종되거나 사고를 당하기 많기 때문에 어, 바닷가에, 특히 부산도 바닷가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용왕을 모셨습니다.
아, 용왕을 이 산 위에 모셨네, 지금.
예, 예.
어, 제가 이제 꿈을 꿨는데 한 번도 그런 꿈을 안 꿨어요.
음.
꿨는데 그 이제 용이 승천하는 꿈을 꿨어요, 제가.
아, 승천.
어, 예, 내가 나도 처음 보고 봤어요.
선암사는 부속 전각으로 명부전, 관음전, 극락전, 조사전, 칠성각, 산신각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저기 템플스테이 옷을 입고 있는데 여기서 템플스테이를 아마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우리 좀 요즘 시민들도 지치고 또 특히 우리 학생들도 지치고 하는데 우리 템플스테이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주로 많이 하시고 계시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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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요새 한국 사람들은 그 일을, 일을 할 줄 알고 쉴 줄 잘 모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내면을 바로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가장 쉽고 편안하게 하는 것이 숨 쉬는 것이라는 거죠. 숨을 자연하게 횡, 횡격막 밑으로 다 내려게 되게 되면 그것을 인해 가지고 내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걸 편안하게 되면은 아, 내가 이렇게 살아온 것에 대해서 반성도 하고 또 하고 또 잘한 것을 더 잘할 수 있고 자기를 찾는 그런 과정이 아마 템플스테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백양산 금정산 국립공원 갈맷길 입구인 선암사.
하루에 한 천 명 정도 이상은 이렇게 다니면서 산천의 기를 받는 것 같습니다.
산사스토리 이너피스, 오늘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화랑의 숨결이 느껴지는 부산 백양산 선암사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이너피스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